성경 속의 인물들을 신부님을 통해서 재미나게 또 되새기고 우리 생활 가운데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청년성서 전담 사목하고 계신 강진영 요셉 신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좀 마음이 좀 아, 네. <laughs> 인사 먼저 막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상으로 또 보고 계신 분들 신부님 이렇게 하이 해주시는 모습 보셨을 테고요.
네.
분주 한가운데도 이 시간 준비하시느라고 좀 그러셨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또 교육이 시작된다고 그러셨나요?
예. 네, 2020년 1월 이후에 이제 저희 청년성서 사도직에서는 아마 가장 중요한 일정이 각 성경 작품의 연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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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드디어 2년 만에 창세기 연수하고 또 탈출기 연수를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진행합니다.
아, 네. 네. 2년 만에요.
네, 이 연수만 따지면 2년 반 만에 진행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아유, 참. <laughs> 그동안에 이런저런 또 성서 안에 잠길 수 있도록 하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고 어떻게 얼굴 만날까 막 기대도 하셨을 텐데.
네.
<laughs> 네.
무엇보다 지난 3월부터 한 달수로만 5달째 지금 봉사자들을 함께 하고 있거든요, 매주.
네. 네. 아, 그럼 미리 교육하는 거예요, 봉사자들은?
그쵸. 네, 이 연수를 위해서 봉사자들 모임, 연수 준비 모임을 거의 개월수로만 따지면 한 5개월 정도, 횟수로는 한 13회, 14회 정도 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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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네.
우리 봉사자들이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이 연수를 준비하고 있고 또 거기에 응답해준 연생들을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이면 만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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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살짝 긴장도 되고 저희 한 30여 명 정도의 참가자들이 있고 다음 주는 한 20명 내외로 이렇게 오실 텐데 어쨌든 이제 제가 5년째 이 사목하고 있거든요.
와, 그럼 몇 분이나 오세요? 아, 그래요? 꽤 많은 인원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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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따져보니까 마지막 연수가 될 수도 있겠다. 내년에 할 수도 있습니다만 <laughs> 그래서 저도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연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겠네요. 네. 그럴 수도 있고. <laughs> 네. 네. 그래서 더욱 이번에 창세기 탈출기 연수 받으시는 분들은 복 받으신 분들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가 아니면 더 잘하는 신부님 계실 텐데.
<laughs> 준비도 단단히 하셨고요. 또 봉사자분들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으셨어요.
네. 봉사에도 너무 기가 막힌 친구들입니다.
네.
여기 와서 자랑도 좀 하고 싶은데 다 지금 일터에서 근무 시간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 네. 아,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분들은 2박, 3박 4일 이렇게 기간 동안에 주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주중에.
여름에 해야 하는 휴가를 이 프로그램에서 쓰고 또 본당에서 다 봉사하는 친구들이라 저희들 행사 끝나면 본당에서 하는 여름 행사로 또 나머지 휴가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저도 휴가를 사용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laughs> 네. 아이고, 또 <laughs> 신부님도 동참하는 마음으로 휴가를 또 못 쓰시는군요.
네. <laughs> 네.
안 쓰시는군요.
네. 네.
<laughs> 지난주에 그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서 판관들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주님께서 너희와 함께하리라 라는 구절을 잘 기억하라고 말씀해 주신 기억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삼손이 마지막 판관으로 등장하면서 판관기의 내용이 이제 마무리되는데, 사실 마지막 판관은 이제 룻기 다음 작품인 사무엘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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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데 이제 마지막 판관 사무엘을 얘기하기 전에 이 룻기라고 하는 이 성경 작품, 아주 짧은 작품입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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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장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4장밖에 되지 않는 이 작품이 등장하는데, 이게 막 판관기에서도 계속 전쟁과 관련된 거, 또 사무엘기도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뭔가 왕정이 준비되는 것 안에서 하느님과 또 백성들의 어떤 갈등 이런 것들이 등장하다가 갑자기 룻기가 탁 튀어나오는 상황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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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서상으로도 그래요.
이게 어떤 뜻이 있을까도.
그죠?
네.
네.
그래서 이게 어떤 뜻이 있을까도 한번 오늘 설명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방 여인이었던 룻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다고 하셨고요.
네, 네.
이 룻에 대해서 본격적인 그 말씀에 앞서서 뭐 성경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어떤 여성, 누가 생각나세요, 신부님?
사실 성경은 남성들의 중심이 되어서 하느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처럼 느끼시겠지만 태초부터 이제 아담과 하와라고 하는 이 인류의 어떤 남녀라고 하는 공동체성을 강조하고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과정에도, 그리고 나중에 신약에서 성모님까지 하느님 구원의 어떤 결정적인 시기마다 이 여성들이 등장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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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오늘 다루는 룻도 나오미라고 하는 시어머니와 함께 이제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이 나오미와 룻 하는 두 여인의 그 신앙, 하느님이 이 두 여인을 통해서 인류 전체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섭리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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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래서 룻기여서 룻만 중요할 것 같지만 사실 시어머니인 나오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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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룻이 있기까지는 나오미라는 시어머니의 역할이 있는 거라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판관기 마지막에 결국 12 판관들의 영웅적인 이야기가 있지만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이스라엘은 왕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느님의 율법을 지키는 걸로 레위지파의 사제들이 다스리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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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사회가 굉장히 불안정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음.
룻기도 시작이 판관들이 다스리던 시대에 나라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시작을 하죠.
네. 네. 아, 네. 그 어렵고 힘든 일들이 참 많아요.
<laughs> 그래서 유다 왕국 베들레헴, 유다라 지역의 베들레헴에 살던 이 사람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족들을 이끌고 이방 지역인 모압으로 기근을 피해서 기근을 해결하려고 이동하는 이야기가 이 룻기의 배경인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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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네.
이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 혹시 아시나요?
모르는데요. 신부님이 말씀해 주시길 기다리고 있어요.
아, 예. 이 <laughs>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야훼께서, 하느님께서 왕이시다, 이런 뜻이랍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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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아주 큰 이름이네요.
그러니까 아직 왕정이 없는 판관들의 시대에 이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왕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또 이 모압이라고 하는 땅은 민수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핍박하던 이방 민족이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살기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원수 같았던 이방 민족으로 떠나서 이 기근을 해결하려고 했을까.
음. 네.
사실 이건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방 지역까지 가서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다는 건 신앙적으로도 살짝 하느님을 떠났다는 뜻인데, 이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이름과 이름의 뜻과는 되게 상반되는 행보처럼 보이는 거죠.
어. 네. 음. 음. 네. 어. 아, 또 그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네. 그러네요. 음. 아, 그래요.
그런데 이제 진짜 이게 상반되는 행보일까는 이제 마지막에 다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신부님의 복선이 있으십니다.
<laughs> 네.
<laughs> 이 룻기를 보면 시작부터 이렇게 막 어렵고 힘든 어떤 그 가족의 이동, 원래 모든 것이 어려움으로 시작돼서 그걸 극복해 나가는 과정은 한편의 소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눈에 또 우리가 실제로 겪는 뭔가 이렇게 고난이 있는 생활, 이 생활이 하느님께서 이렇게 직접 개입하시는 순간들이라는 걸 성경은 꾸준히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이 룻기도 하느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구원하시는지, 구원하셨는지, 또는 지금 나를 구원하시고 계신 하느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성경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결국 이 룻기를 통해서 또 룻을 통해서 그 전에 나오미라는 시어머니의 여성을 통해서 우리가 뭐 기억해야 할 내용은 바로 그 점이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남편은 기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방 민족으로 가족들을 끌고 가고 거기서 태어난 자녀들도 그 이방 여인들과 혼인하기까지 하지만 결국 이 남편들은 다 죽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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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결국 과부들만 남게 되죠.
네.
사실 전쟁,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게 완전히 해결되지 않는데 전쟁과 같은 엄청난 인재가 닥치면 가장 약한 사람들은 바로 아이와 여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이 판관들이 다스리던 어지러운 시대에 가장 약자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아이와 여인인데 그 여인 중에도 과부들이야말로 정말 생계가 위태로운 그런 상황이죠.
음. 네. 네. 어. 네.
그래서 이 나오미는 이제 이스라엘인이고 룻은 두 며느리 중에 나오미를 끝까지 따라간 이제 모압 여인, 이방인 여인인데요.
음. 네. 네. 음. 네.
나오미가 어쨌든 과부가 되어서 룻과 함께 이제 다시 베들레헴으로, 이스라엘 베들레헴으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건 뭐냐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으로도 하느님을 멀리 떠나 있었던 나오미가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약간은 배신자처럼 그렇게 여겼던 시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어땠을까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면 멀리 가서 이렇게 우리를 배신하고 하느님을 배신하고 떠났던 어떤 사람이 내 이웃이 다시 가족도 다 잃고 또 이방인 며느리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왔다면 사람들의 시선이 고울 리 없었을 거잖아요.
아, 네. 그러네요. 음. 음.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약자 중에 약자 중에 약자가 바로 이 나오미와 바로 룻이었던 겁니다.
그랬겠네요. 네.
그런데 이 두 여인이 이제 정말 살 수 없을 지경에서 살 수 있는 지경으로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는데 그 변곡점이 바로 하느님께서 이제 구원하셨다는 징표가 되는 바로 그 나오미 엘리멜렉 가문의 한 친척이었던 보아즈라고 하는 바로 이 이제 좀 덕이 있던 사람의 어떤 도움으로 결국 나오미도 룻도 이제 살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역시 하느님은 누굴 통해서 우리 삶에 개입하시면서 저희가 그걸 또 알아듣도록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나오미가 엄청난 선택을 해요.
네.
보아즈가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너무 어려우니까 자기 일꾼들이 이제 농사를 짓고 걷어가는 곡식 뒤에 이삭을 줍는 그렇게 이제 삶을 연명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부러 일꾼들에게 더 많이 이렇게 좀 흘리고 다니라고도 하고, 또 이방인 여인이고 과부이니까 또 어떻게 보면 추행을 당한다던가 폭력을 당한다던가 이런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잖아요.
아하. 네. 네. 어.
그런 것들로부터 보호를 하려고 자기 일꾼들에게 뭔가 이렇게 지시도 하고, 그런 걸 보면서 나오미는 보아즈가 룻을 이렇게 잘 이렇게 대해주고 있다는 것에서 일종의 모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네.
어떤 거냐면 깨끗이 목욕을 하고 보아즈가 자고 있는 침상 발밑에 있으라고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이런 것을 보면 어떻게 보면 나쁘게 해석하자면 야, 이거 며느리를 팔아넘긴 거 아니야?
어. 네. 며느리인데요. 그죠?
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성경이 하느님의 구원 역사를 담고 있는 작품이라는 전제하에서 보자면 나오미는 한번 하느님을 가족 전체가 등 돌리고 다시 돌아온 어떤 죄인 같은 입장에서 보면 하느님이 이런 식으로라도 우리 가족을, 나와 룻을 살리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어떤 신앙적인 감각을 회복해서 그 구원의 손길을 느낀 겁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렇다면 이런 선택으로, 보아즈와 룻을 혼인시키는 선택으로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확인하는, 또는 그 믿음에 매달리는 그런 선택을 했다고 룻기는 우리에게 이제 전해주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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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서 참 그 룻을 많이 이렇게 격려를 해요.
네.
보통의 시어머니 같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 <laughs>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예, 맞습니다.
네가 원하는 건 다 들어줄 거다." 이렇게 격려도 하시고.
네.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제 1장 16절에
네. 네. 1장 16절. 네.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 전에 이 이방 민족 며느리들을 다 이제, 아, 너희들 이제 남편들도 다 죽고 했으니 날 따라다닐 필요 없다.
음. 네.
우린 가족이 아니라고도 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룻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네.
어머님 가시는 곳으로 저도 가고 어머님 머무르시는 곳에 저도 머물렵니다.
네. 음.
어머님의 결례가 저의 결례요. 어머님의 하느님이 제 하느님이십니다.
어.
라는 고백을 하거든요, 룻이.
신앙 고백이네요. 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바로 가장 약한 나오미뿐만 아니라 그 나오미의 하느님을 믿었던, 자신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했던 이방민족 룻까지도 구원으로 이렇게 이끄시고 결국 보아즈와 룻 사이에서 이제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면 오벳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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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벳.
오벳이 누구냐면 바로 다윗 임금의 할아버지죠.
네. 네.
결국 판관의 시대를 마무리하고 나중에 이 12부족을 통일시켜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성군이라고 하는 다윗이라고 하는 엄청난 왕을 하느님께서 준비하시는 이야기, 바로 이 이야기가 룻기입니다.
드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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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laughs> 네.
그러네요. 결국은 룻의 이야기도 아니고 나오미의 이야기도 아니고 결국은 그 다윗을 준비하는 그 역사적 <laughs> 하느님의 이야기.
네. 네. 하느님의 이야기인 거죠.
그러네요. <laughs> 네.
네, 사무엘기 상하권은 이제 마지막 판관이었던 사무엘을 통해서 왕정을 준비시키는 그런 어찌 보면 구조적으로는 굉장히 정치 드라마 같은 것이라고 한다면, 그 준비를 그 전부터 아주 사람들의 특히 어려운 가장 핍박받는 과부라고 하는 이 상황들을 통해서 굉장히 드라마틱한 소설처럼 준비시켜주는 작품이 바로 이 룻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그러네요. 네. 음. 음. 아, 정말 <laughs> 드라마의 한 편 같아요. <laughs> 그 아들을 또 낳게 되고 그 아들이 또 어떻게 보면 하느님께서 준비하는 그 인물들로 이어지게 하는 그 다윗의 할아버지요 이새의 아버지다 뭐 이렇게 선언되는 순간에는 마치 드라마의 종착역을 향해서 가는 듯한 그런 느낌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오벳이라는 그 이름 역시도 기억하게 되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룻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 주간에 이제 룻에 대한 묵상을 곰곰이 해봐야 되는데 신부님이 이제 이렇게 뽑으신 말씀, 품고 있어야 할 내용 이런 건 어떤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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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1장 16절이 이제 여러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머님의 하느님이 제 하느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한 일주일 동안 룻기를 읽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이렇게 한번 품고 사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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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앙이라는 건 결국 누군가로부터 전해지는 거잖아요.
그랬죠.
전해져 오고 있고 또 앞으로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당에서 애를 쓰고 있고, 청년성서 봉사자들을 보면 예전에 처음에는 그룹 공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성경 말씀을 접하고 나중에 연수에 참여하고 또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다시 누군가를 향해서 그룹 봉사를 하거나 연수 봉사를 하는 이런 신앙을 전해주는, 내 신앙을 남에게, 또 남의 신앙이 내 신앙이 되는 이 꾸준한 역사가 하느님이 우리에게 머무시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 왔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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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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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하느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나의 하느님은 우리의 하느님이고 또 누군가의 하느님이 될 수 있다는 것에서 우리 모두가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믿음, 희망, 사랑이라는 정말 주님을 따르는 그 향주덕을 이제 가꾸면서 살아야 되겠다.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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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나오미도 룻도 보아즈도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우리 청취자분들께 이 말씀을 남겨드립니다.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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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방인의 여인이 하느님의 말씀 안에 살게 되면서 그 역사의 그 끈을 잇는 하느님의 뜻에 따르는 그 시작이 됐다는 그 오묘한 <laughs> 그 과정들에 많은 분들이 새롭게 이 룻기를 읽어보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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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 청취자분들이 가볍게만 생각해 보신다면 나는 누구한테 신앙을 전해받았지?
<laughs> 네. 아, 네.
누구였지? 또는 누구 때문에 내 신앙을 꽃피게 되었지?
아. 네.
그 누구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고, 난 누구에게 그런 사람이 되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각자 들으시면서 누군가 떠올리셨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분께 또 감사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하느님께 감사하는 한 주간 이 룻기 안에서 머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신부님 오늘 재미난 성경 인물 이야기 나오미로 시작한 룻.
재미있으셨을까요? <laughs> 재미없으셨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재밌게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많은 분들이 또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어떻게 신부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무엘 판관 그 이야기로 넘어갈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잠깐 저희들의 마음을 살짝 <laughs> 쉬게 해주면서 그 뜻이 뭔지를 또 오히려 더 심오하게 <laughs> 해주셨던 한 주 보내고요.
네. 네. 네.
다음 주는 또 사무엘기와 함께하는 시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성서가 그러니까 이번 주에 창세기 연수 시작됐고 네, 탈출기 연수.
창세기 연수라고 하고요. 예, 다음 주가 탈출기 연수. 예.
저희도 그 기간 중에 청년들과 같은 마음으로 그 성경 안에 머물면 좋을 것 같고요.
기도도 부탁드립니다.
기도 이제 해주십사 하는 신부님의 이 말씀을 꼭 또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신부님께서 즐겨 들으시는 성가도 추천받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하느님 구원의 아주 구체적인 표징이 되었던 여인 두 명, 나오미와 룻에 대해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또 신앙의 큰 전수자 중에 바로 어머니들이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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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저희 어머니를 통해서 신앙을 전해받았는데, 그래서 17이다 라고 하는 우리 생활성가 팀이 부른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이라고 하는 성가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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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저희 청취자들이 참 좋아하는 성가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딱 맞춰주셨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성서 속, 성경 속 사람 이야기 청년성서 강진영 요셉 신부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17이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듣겠습니다.